リンクスタート。
홀로 인해서 한 방이 나니까. 오! 자, 오늘의 첫 에픽. 이틀 만에 첫 에픽 나왔다. 이제 갓과 시너지가 돼버린 양월 센세.
부대 갈 줄 알고.
오! 좋습니다. 아, Destruction. 뭐야? 여러분들 시너지템만 먹는다? 반각템 먹죠, 지금?
창성 가.
창성 좋지. 편하고, 그죠? 오! 자, 피시볼 라인 좋습니다. 아, 피시볼 라인 좋구요. 오케이.
해야 되는 위치가
하지만 정확하게 pinpoint로 좀 보이면, 오! 좋습니다. 첫 에픽. 엘드라 신발 좋구요. 나쁘지 않아. 오! 좋습니다. 크림슨 로드. 아, 제가 이제 워로드 키우면 이거 정가할 건데, 자, 크림슨 로드 좋습니다. 빵! 오! 아니, 인파한테 좀 가, 제발. <laughs> 자, 천년벨트 또 똥 묻었어. 이제 벨트가, 오!
저번에도
뭐야? 자, 이연빔 좋구요. 오랜만이구만, 이연빔. 자, 단일. 다다다다. 오! 오, 오늘 방어구 잘 나와. 불포 어깨 나왔네요. 다다다. 예, 불포 어깨 좋습니다. 빵! 오! 자, 단골 손님, 로드 오브 다크니스. 좋습니다. <laughs> 어떻게 이렇게 완드인데 자주 나와? 자, 로다. 오, 좋아요. <laughs> 오늘은 5 에픽. 5 에픽 좋구요. 싱글랜턴도 돌리고.
다른 자리
오! 자, 재고랜턴. 화속강 좋습니다. 오케이. 자,
최나컴을
오! 자, 택틱 하이 좋습니다. 택티컬이 제가 이 캐릭 영곶이거든요? 아마 하이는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오! 자, 불포 벨트. 오케이. 불포 벨트 좋구요. 똥 묻었네. 기회가 남아있을 때만 뜨나봐.
울프 벨트 좋습니다.
오! 뭐야? 자, 이것도 가죽 벨트거든요, 여러분들. 아, 요게 진화하면은, 이게 됩니다. 아, 요게 진화하면,
빰빠밤.
오! 뭐야? 아, 오, 호룡담이다. 봐준다. 장창에서 빛나가지고 청월룡인 줄 알았거든요. 호룡담이라 봐준다. 아, 호룡담. 빵! 오! 아니! 이거 몇 분 전에 먹었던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또 나왔네? 안녕. 이번에 똥 묻어서 나왔어요.